오늘 낮에 더워가지고 지금 이렇게 다 오픈을 해놨는데 너무 좋아요. 지금 해가 센데 원단이 지금 다 완전 다 막아주고 있어요. 햇빛만 막아주는 게 아니라 완전 열기까지 막아줘서 지금 시원하게 이렇게 있어요. 랄라! 랄랄라! 이와요. 옳지. 여기 완전 전실처럼 막 쓰고 있는데 바닥에 지금 리빙실 만들었어요. 저희 맘대로. 그리고 저기 뒤에 있는 강아지 kennel은 엄청 큰 사이즈인데도 저게 여기 한 두 개, 세 개 넣고도 저희 막 잘 놀거든요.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밖에 나와서 이렇게 지금은 더우니까, 그리고 아침에 습기가 많아가지고 안에 실내가 좀 축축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말릴 겸 이렇게 다 열어두고 있어요. 사실 텐트 칠 때는 좀, 아, 이거 너무 답답할 것 같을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게 막 지퍼로 열어가지고 오픈을 해줄 수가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똘똘똘똘 말아놨거든요. 하고 또 저녁에는 추우니까 다 텐트를 딱 치고 사면은 바람이랑 이런 거 다 막아주고, 이것도 그냥 저희 맘대로 타프처럼 만들어놨어요. 아, 여기 보면은 이게 어닝보다 더 이렇게 밑에 짐들이 나와 있는데 여기까지 텐트가 쳐져요. 그래서 공, 실내 공간이 엄청 넓은 거죠. 아이스박스도 그냥 있고 그냥 박스. 테이블도 이게 지금 사이즈 자체가 천사백인가 이백인가 그렇고 또, 어, 세로가 칠십 그 정도 사이즈인데도 넉넉히 들어가고 사람도 두 명, 그리고 여기 또 두 명 앉을 수 있고 저기 뒤에는 저희만의 전실 공간 나름대로 이렇게 나눠서 쓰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텐트 다 말라가지고 다시 벽면을 붙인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어닝도 되었다가 텐트도 되었다가 너무 간편하죠. 이렇게 넓고 크고 한데 치기도 되게 간편하고 지금 이거는 제가 여기 야전 침대에 누워가지고 찍은 건데요. 여기 누워서 이렇게 보는데 너무 넓어가지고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렇게 제가 누워있고 앉으면은 이렇게 전실이 있고 입구도 꽤나 커가지고 이렇게 잘 보이니까 반 거? 말이 꼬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우리 집 저희 차 안에 저도 사람이 이렇게 강아지와 함께 쉬고 있고요. 여기 강아지가 들어갈 만한 kennel도 이렇게 있고. 안녕하세요. 저는 수소차 넥소를 타고 다니는, 타고 다니면서 차박하는 사모예드 롤로입니다. 어, 우선, 아, 맞다. 저희가 섹터 이백칠십 설치한 사람 중에서 넥소 중에는 일 호라는 점. 그렇게 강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사장님이. 일단 수소차 자체는 수소 전기차이기 때문에 에어컨은 빵빵하게 틀면서 캠핑을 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저희가 많이 타고 다니고 있는 차고요. 타고 다니다 보니 텐트가 필요하게 됐고 어닝이 필요하게 됐고 이것저것 사용하다 보니 간편하면서도 넓고 튼튼하고 이런 것들이 필요해서 찾다가 찾게 된 게 섹터 이백칠십이었습니다. 일단은 이걸 쓰면서 가장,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 세 가지를 먼저 뽑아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 뭐 다들 사용하시는 분들 다들 아실 테지만은 엄청 편하다는 점. 특히 어닝 같은 경우는, 어, 치는데 오 분도 안 걸린다? 뭐 팩 받고 이렇게 해도 한 오 분 정도 될 것 같고, 옆에 사이드 월 설치까지 하면 뭐 각 좀 예쁘게 잡는다고 이렇게 이리저리 하다 보면 한 삼십 분 정도 걸려지는 게 걸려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요즘에 이제 날씨가 여름 날씨인데 낮에는 해가 상당히 강하거든요. 그 강한 해가 이렇게 막아줘서 그늘도 생기긴 생기지만 그것보다도 더 열기까지 막아준다는 점, 이게 너무 좋았어요. 얇은 텐트를 쓰거나 이거 말고도 저희가 좀 도톰한 텐트를 터-, 써보기도 했는데 그렇게까지 얇, 열기를 막 막아준 건 많이 없었는데 이거는 진짜 쓰면서 헉, 너무 시원하더라. 밑에서 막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저희가 만족하고 있는 점은 넓은 전실.
너무 넓어요. 진짜 진짜 넓어요, 이게. 저희가 강아, 요만한 강아지가 어, 두세 마리 더 들어와가지고도 안에서 많이 놀아봤고, 그리고 사람들도 한 네 명 들어와서 아, 전실에서 놀고 있는데도 짐들 다 야전 침대며 뭐 이렇게 싹 다 들어있으면서도 되게 여유롭고, 아무튼 되게 여유롭게 어머머머 그렇게 하고 있답니다. 렐로? 렐로? 안 쳐다봐주네요? 그러면은 이렇게 전시를 한 번 더 봐주고, 너무 넓죠?